와, 드리블 존나 좋다. 자, 오늘 사람들이 좋아하는 양발잡이의 BOE 시즌 금카 니콜라 블라시치인데요. 니콜라 블라시치는 난 이 선수가 요번에 처음에 웨스트햄으로 온 줄 알았는데 이 선수가 에버튼 이적을 먼저 했던 적이 있대. 에버튼에서 기용을 받긴 했는데 에버튼에서 열아홉 경기에 두 골 일 도움으로 주전을 못해가지고 이제 모스크바로 임대를 갔대. 근데 여기서 조금 이제 잘해가지고 이적 생활 하다가 다시 이제 웨스트햄에서 이적을 했는데, 제가 최근에 왓포드 경기에서 에서도 임팩트 있게 골을 넣었는데 지금도 기회를 좀 많이 받진 못하는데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아홉 경기에 한 골. 기용은 좀 받긴 받는데 이런 식으로 가면 아마 에버튼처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왓포드 경기로 받긴 봤는데 잘하긴 잘하던데. 신체 조건은 백칠십팔에 건장 체형, 양발이고 뭐 특성은 테크니컬밖에 없어요. 뭐 스탯은 준수하고 커브, 킥, 킥이 좋은 유형은 아닌 것 같고 드리블 유형인가봐요. 드리블 백삼십이 되네. 그리고 수비 능력치는 생각보다 낮고 헤더 좋고 몸싸움도 높진 않네. 일단 웨스트햄 금카팀에서 써볼 예정이고요. 한번 해봅시다. 어, 맞다. 블라시치 페이스는 돼 있지 않냐? 에버튼 갔다 왔으면? 오, 근데 조금 이거 아르나우토비치 아니야? <laughs> 오, 블라시치. 오, 이건 좋았다.
Nope.
헤딩은 안 되네. <laughs> 와, 드리블 존나 좋다. 설마 설마 했는데 턴이 되네? 와, 블라시치. 라이스버거 너무 잘하는데? 야, 근데 블라시치 드리블 치, 와, 괜찮다. 잘 버텨. 와, 안 밀려. 비디치 노스테일이야. 노스테일 비디치가 삼 카가 못 밀어. 몸싸움 코치 달린 것도 아닌데.
쭈빼기.
와, <laughs> 야, 블라시치 첫 펀만에 멀티골에 약간 임팩트가 엄청 크네. 이 선수가 약간 재밌는 썰이 있는데, 가족들이 다 운동선수래. 아버지는 전직 높이뛰기 선수고 누나는 블랑카 블라시치라고 유명한 높이뛰기 올림픽 메달리스트라는데, 이 선수가 백칠십팔이잖아. 누나는 백구십삼 센티미터야.
뭐지?
<laughs> 이게
뭐야 이건?
필요가 없단다.
와, 드리블 진짜 좋다. 꺾는 게 달라, 꺾는 게. 아, 그 방향 전환은 확실히 좋아. 오야, 우리 야르몰렌코는 밀리지 않아요. 어, 아, 야, 업산데 넣었어. 와, 패스도 좋았지만 진짜 미쳤다, 블라시치. 무려 백억이나 더 비싸. 와. <laughs> 아, 나 이거, 이것도 존나 웃긴 게 안토니오 안 밀려. 어, 블라시치. 블라시치!
뭐였지?
아. 아, 괜찮았는데, 아. 어? 이야. 얘는 진짜 미친놈이 확실해. 어떻게 골을 졌다 그러는지? 와, 근데 방향 전환하는 거 봤냐? 살짝만 눌러줘도 방향 전환 존나 잘해줘. 아, 업사잖아. 아, 업사도. 얘 업사라인 <laughs> 너무 걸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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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만세하지 마시고. 당신 무스타피 아니에요. 만세하지 마시고.
쭈빼기.
와, 블라시치 가산점. 그래도 열심히 하는 거 좋다. 방금 점프는 솔직히 마음에 들었다. 아, 블라시치. 까비. 그래 좋았지? 방금. <laughs> 아이씨, 아이, 뭔가 삑 날 것 같더니. 아유, 씨. 아, 근데 잘 감기, 아니, 감긴 감기는데 너무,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압도적으로 감기지 않네. 안 밀리죠? 블라시치. 아, 그래, 블라시치 열심히 하려고 그러네.
아, 양발잡이. 와, 와, 진짜 좋긴 하다. 각이 무한하니까 너무 좋네. 와, 근데 역동작 패스도 잘 주네. 와, 근데 진짜 좋다. 어? 이씨 드리블. 아, 페이크다 이 새끼야. 페이크다 이 새끼야. 아, 블라시치 해트트릭 했다. 끝났다 리뷰. 야, 블라시치. 어, 근데 몸 진짜 좋다. 떡대가 진짜 너무 커. 일단은 정말 좋은 것 같아. 대충 한 삼백억 정도의 금카인데 오버롤 백이십삼, 풀케미에 백이십삼 정도의 공미 겸 제로포까지 가능하고 윙어도 되긴 되는데, 난 이 선수가 좋은 게 드리블하고 일단은 피지컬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건장 체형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밀려. 노스테일 비디치도 못 밀었어. 못 빼서. 그 정도로 피지컬이 진짜 좋았고, 무엇보다 드리블이 진짜 짧게 들어가가지고 이씨 드리블 치고 그냥 중거리 때리면 골이야. 다만 블라시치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뭐 크로아티아 국대나 뭐 에버튼, 웨스트햄을 제외하고는 케미가 좀 적다는 거지. 그것 빼고는 단점이라고 하면 헤딩이 살짝 아쉽긴 했어. 그러니까 헤딩 열심히 하는 건 보이는데 짧긴 짧아. 약간 킥 좋아하시거나 드리블 좋아하시면 딱 블라시치 괜찮아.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